자, 이제 그 다음은 부정적분의 계산이다. 자, 부정적분 계산할 건데 그런 연산 법칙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자, 140인데 말로 하고 넘어갑니다. 적분하는 방법은 쌤이 방금 알려줬어요. 알려줬고 대신에 뭐다? 적분 그 두 번째 노란 박스를 보시게 되면 적분 변수 말고 다른 상수는 그 integral 앞으로 나온다. 알겠어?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뭐지? 4 같은 게 있으면 이건 어떻게 한다고요? 요렇게 할 수 있다. 알겠지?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는 따로따로 할 수 있다. 오케이? 곱하기는 안 돼. 나누기도 안 되고 더하기 빼기만 가능해요. 알겠죠? 그것만 생각을 해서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갑니다. 가볼게요. 필수 3번. 이렇게 돼 있죠? 자, 수투에서는 다양한 적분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아까 알려줬던 단 한 개의 적분만 배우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면 이거는 여러분이 다 어떻게 한다? 전개하셔야 돼요. 알겠지? 나중에 미적을 배우면 조금 더 다양하게 배우는데, 자, 미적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그때는 다 배우는데 지금 그냥 한 개, 전개해서 그냥 따로따로 하시면 돼요. 전개는 뿅 하시면 전개가 되겠죠? 전개는 하지 않습니다. 참조할게요. 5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어떻게 해라? 전개해라. 됐지? 여기까지 하시고 그런 다음에 적분하면 어떻게 돼? 아까 했었죠? x 4제곱에 4분의 3. 돼? 그래야지 미분해야지 이거 나오잖아. 적분한 거를 미분해서 다시 나오려면 지수 올리고 이 역수값이 여기 들어와 줘야 된다고. 알겠지? 되고 얘는 어떻게 돼? X 3분의 3분의 5. 인정? 돼? 돼? 오케이. 이거는 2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다. 이렇게 하시면 첫 번째 정답. 됐어? 오케이. 자, 두 번째 함정. 자, 봅니다. 이게 x에 대한 적분인지 y에 대한 적분인지 알려면 누굴 봐야 되냐면 요 뒤에 있는 적분 변수를 보셔야 돼요.
됐지? 여기 t라는 말은 이게 t에 대해서 적분을 하라 그 말이거든요. 오케이? 그럼 이 다른 문자들은 전부 다 뭐 하냐면 상수로 보시면 돼요. 상수로. 그럼 당연히 아까 전에 요런 거는 그냥 이거 x 붙이잖아. 맞지? 상수는 그냥 x 붙이면 되잖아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어떻게 한다고요? 이거는 t에 대해서 적분이니까 얘는 그냥 상수. 그래서 x제곱 t 대 플러스 2분의 1의 xt의 제곱. T니까 t의 제곱의 2분의 1. 됐어? 이건 상수 하고 c 이렇게 되겠어? 되나요? 오케이. 이렇게 하시면 된다. 다음 dy 돼 있죠? 자, 이거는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죠? 날리면 지수에 뭐가 나와야 돼?
Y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.
네, dy 이렇게 됐죠? 그럼 어떻게 되겠어? Y의 세제곱에 3분의 1 y의 제곱에 그렇지 하고 y 하고 c 됐죠? 오케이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. 자, 그 다음 거는 어떻게 되겠어? 문제 보세요. X 플러스 2의 x제곱 dx 빼기 integral x 플러스 2의 4의 dx니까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다? 합칠 수가 있다. 이렇게. 이렇게. 되겠어? 됐지? 약분 뭐가 남아? X 2의 dx. 이제 이거는 여러분이 적분을 해보시면 됩니다. 되겠죠? 오케이. 자, 해봐라.